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한 날입니다. 어제도 그랬듯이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힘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하늘과 온 시간의 주님 되십니다. 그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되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부를 때마다 우리의 연약함이 주 안에서 새로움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죄된 모습이 주 안에서 소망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여 지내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옵소서. 인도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지혜가 되어 주시옵소서. 소망이 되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 때문에 힘을 내고 오늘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일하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은 구약성경 스가랴 12장과 13장입니다. 그중에 13장 1절과 2절 말씀을 받들어 읽습니다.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아멘. 함께 읽으신 스가랴 12장 13장 말씀 중심으로 애통의 은총, 애통의 은총이라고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12장 13장은 다시 이스라엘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갑니다. 하나님이 그 백성을 어떻게 이끄시는지를 보여주십니다. 12절입니다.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꼭 시편을 읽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을 펴시는 하나님이시고 그 하늘을 펴신 하나님이 땅에도 일하시고 그리고 사람의 심령을 만드신 이가 이르시되, 여호와죠. 우리가 그 하나님이라고 부를 때, 신이라고 부를 때, 나의 주라고 부르는 장면이 나오고 여호와라고 이름을 부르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여호와는 어떨 때 더 많이 쓰는 경우냐면 우리와 이야기하시고 우리를 이끄시기도 하시고 우리를 책망하시기도 하시는, 우리를 만나시고 함께 계신 하나님을 구약에서 여호와라고 부릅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이 하늘의 하나님이시고 이 땅에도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우리의 심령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12절 쭉 이어가서 이 앞에 문단의 결론의 9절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이방 나라들을 그날에 내가 멸하기를 힘쓰리라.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 우리 심령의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쳐오는 이방 모든 나라들을 하나님이 싸워서 이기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지만 숨 하나 쉬는 일도 사람 마음대로 하지 못합니다. 마음으로 결정하고 움직이는 것 같지만 우리 마음은 이곳저곳에 사로잡히고 욕심과 환경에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크게는 그 사로잡혀서 전쟁도 내고 작게는 자그마한 일에 기쁨도 슬픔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인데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그곳에 하나님이 계셔서 이스라엘 백성 회복시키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멸하기를 힘쓰리라. 역사의 주관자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예루살렘 주민에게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10절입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랬어요. 간구하는 심령을 받으면 꼭 아들을 잃은 사람이 통곡하는 것처럼 통곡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 승리의 날에 하나님이 도우셔서 이기는 날에 하나님이 은총을 주시는데 무엇도 주신다고요? 통곡하는 심령. 통곡하는 심령. 그래서 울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이 울음은, 하나님 앞에서 울음은 우리의 과거를 씻는 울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간구하는 것은 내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찾을 때 하는 울음입니다. 이 울음은 내가 어려움이 있습니다. 내가 소망이 있습니다. 내가 뭐를 해야 됩니다. 라는 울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이 있으니 그 은총을 담기 위한 울음입니다.
내 속에 죄가 있습니다. 내 속에 욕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있는데 여전히 또 지금도 죄와 그리고 환경과 과거가 있습니다. 주님, 그래서 할 수 있는 것이 하늘과 땅과 심령의 여호와 앞에 할 수 있는 것이 우는 일입니다. 우는 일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간구하는 심령입니다. 13절에 13장 1절 우리가 읽은 말입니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우리의 죄와 더러움은 우리가 애쓰고 힘쓰는 것이 아니라 하늘 하나님이, 땅과 심령의 하나님이 우리를 씻게 하실 때 우리가 새로워지고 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심령은 우리의 죄를 씻는 샘이 됩니다. 우리의 더러움을 씻는 샘이 됩니다. 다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회복되는 샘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설교하시면서 말씀하셨죠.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위로가 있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은총은 우리를 부하게 하시는 것도 은총이고 우리를 성공하고 싸워서 이기게 하는 것도 은총인데, 진짜 은총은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는 사람, 내 욕심과 실패 갖고 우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이 이렇게 크니 내가 이거밖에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나 같은 사람에게도 있는데 내가 여전히 죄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는 그 애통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새롭게 씻는 샘이 되고 위로의 능력이 됩니다. 어느 시인은 그래서 기도하면서 우는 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며 그 앞에서 우는 일을 우리 속에서 만들어낸 보석이라고 했습니다. 부족해서 울고 예수님의 마음이 있는데 내가 죄된 마음이 있어서 울고 내가 힘들고 욕심을 못 채워서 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이 여기 있고 은혜가 여기 있는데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이 내 앞에 흐르는데 지금 내 모습 때문에 울 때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예루살렘을 회복시키듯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스가랴 13장 8절 9절에 가면 회복시킬 때 그냥 회복시키는 게 아니라 3분의 1만 남겨놓고 3분의 2가 멸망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3분의 1은 필요 없는 3분의 2, 멸망할 만한 3분의 1을 남겨놓고 남은 3분의 1이라고 말했습니다. 9절입니다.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 던져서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다. 하나님 앞에 애통하는 사람이 은처럼 단단해지고 금처럼 깨끗해져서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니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라 하시리라. 울 일이 있으십니까? 힘든 일이 있으십니까? 하나님 앞에 애통하는 심령이 됩니까? 하나님 앞에 앉는 일 외에 내가 작아서 힘들어서 할 수 없으십니까? 예수 이름으로 애통하는 자는 주님이 사랑하시는 자고 은총을 베푸시는 자입니다. 이러한 간구하는 심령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지금은 울어도 우리를 단련시키시는 주님이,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님이 우리 하나님 되시고 우리가 주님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애통하는 사람은 참 행복한 사람이다. 그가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하십니다. 성공을 위해서, 욕심을 위해서 사는 그런 세상에서 우리가 주님 앞에 앉아 주님께 간구하고 애통하는 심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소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눈앞의 어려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바람으로, 욕심으로 찰 때가 있습니다. 주님, 주님이 은총이 크셔서 그 은총 앞에 우리가 무릎 꿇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하늘의 하나님이 땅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 되셔서 우리가 주님 앞에 간구하여 죄된 영혼이 새롭게 되는 샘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내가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이번 주까지 스가랴를 마치고요. 다음 주부터는 마가복음 묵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은혜로운 한 달 되시기를 축복합니다.